십이월 이십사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진한 티라미수 케이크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엉망진창인 날들이 있다. 난 이런 날에 전혀 면역이 없다. 속수무책으로 엉망진창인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다. 이틀 가까이 이 상태이니 살짝 죽을 맛이긴 한데 오랜만에 이런 상태로 들어오니 나름 신선하다. 간만에 환기되는 이 느낌. 어쩌다가 이런 상태가 됐는지 어떻게 해야 벗어나나 생각하다 다른 생각으로 빠졌다. 낙관적인 마음가짐은 과연 유익하기만 한지 잘 모르겠다. 극단으로 치우치지만 않는다면 비관적인 상태도 그다지 나쁘진 않은 것 같다. 오히려 이쪽이 나에 대해 생각하는데 더 도움을 주지 않나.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이쪽이 훨씬 낫다 싶다. 문제의 원인을 밖에서 찾지 않게 되고 성찰하게 되는 이 기분. 생각이 많아지는구만. 십이월 이십사일 눈이 내렸었는데 못 봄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메리 크리스마스. 생일 축하합니다. 끝.